니까 무슨 벼슬에 오른 것 같아. 나 이제 엄청 세니까 어, 난 이제 강하다. 야, 이 웅덩이는 내가 지배한다 이제. 근데 이 웅덩이는 이제 내 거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생시생 경시생. 오늘은 오버워치 말고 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배틀 벅, 버그스, 뭐 싸우는 곤충, 뭐 벌레들, 뭐 이런 뜻인데 오늘 한번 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여운 벌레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벌레들은 이렇게 먹으면서 성장할 수 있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이렇게 뒤가 보이면 바로 물어버려서 이렇게 커지는 거야. 좋아요. 얘도 이렇게 형이 먹어줄게. 그래. 야, 씨. 어! 나 머리가 없어졌어. 이게 뭔, 아씨, 이게 뭔 난리야락이야? 이거 머리 없으면 어떻게 되냐? 머리가 없는데? 씨. 이거 먹을 수 있어? 아, 뭐 아무것도 못하네? 그러면은 이렇게, 아이고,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뭐야. 머리가 없어. 여러분, 머리 없는 짐승입니다. 아니, 이거, 아, 이거 뭐야. 머리 없으면 어떡해. 나는 그러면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 난감하구만. 아이고. 이렇게 머리가 없으니까 이제 머리를 한번 잘 모아보자 우리. 이렇게 얘 건드리지 말고, 얘도 까시니까 건드리지 말고. 일단 이거 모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열심히 모아서 너희를 다 잡아먹는 벌레가 될 거야 나는. 너도 일로 와. 오케이. 제가 점점 이제 성장하는 게 딱 보이시죠? 어? 이것도 부실 수 있네? 어? 얘 뭐야? 와, 엄청난 스피드로 이렇게 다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 가시! 가시가 등장했어요. 이렇게. 넌 머리통이 없으니? 어? 이거 뭐지? 오! 이제 미사일도 발사하는 그런 강력한 벌레가 됐습니다. 어이구, 씨.
와우, 와우. 어우, 씨. 오우, 씨. 죽을 뻔했다. 이거 먹어야 되는데? 빨리 이거 뚫어서 먹고. 야, 이거 뒤에 큰일 났다. 나는 이제, 야, 이거 별로 안 좋은데, 머리? 이 미사일 머리 별로 안 좋아. 와, 많이 나왔다. 오, 이거 많이 나왔어. 이게 머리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까 그 머리 갖고 싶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시끄러워. 그럼 옆구리를 이렇게 툭툭 쳐가지고 잡아야겠는데? 와우, 머리 다시 생겼고. 아, 꿈틀꿈틀. 어, 어, 징그러워. 이거 왜 안 움직이는 거야? 야, 나 끼었어. 야, 후진도 안 돼. <laughs> 야, 끼었어, 진짜. 야, 이거 뭐야? 야, 씨. 이게 뭐냐고? 아이씨. 나 죽여, 죽여줘야 되는데? 아니, 나 죽어야 돼. 와, 이거 뭐 어떻게 답이 없네, 이거는 진짜. 답이 없어. 빨리 죽여줘. 와, 얘들아, 죽여줘. 얘들아, 어, 다가와, 얘들아. 나 안 죽일게, 너희. 얘들아, 다가와라. 얘들아, 다가와. 다가와, 얘들아. 얘들아, 어, 나 공격 안 할게, 얘들아. 나 죽여줘. 죽여줘! 다가와라, 얘들아. 얘들아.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 후진이 안 돼. 죽여줘. 오케이! 오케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시작. 와, 이렇게 죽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이런 거 모으, 모으면서 이제 이 집게가 난 좋은 것 같으니까 이 집게를 유지하도록 할게요. 계속 이런 거 먹으면서 이제 성장을 하겠습니다. 이런 거 먹고, 어, 이건 뭐야? 와, 저기 엄청 또 강력한 벌레님이 또 계시네. 저 벌레님도 있으시네요, 여기. 한번 더 미지의 세계를 한번 찾아보자. 여기 요리조리 피해서 또 뭔가 미지의 세계가 더 있을 거야, 아마. 어? 여기 이렇게 보면은 미지의 세계가 또 있을 거라고. 와, 봐봐. 저기 또 미지의 세계가 있잖아. 무슨 사마귀야, 사마귀. 아이고, 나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오케이. 한번 가자. 더 미지의 세계로 한번. 미지의 세계로.
일단은 여기를, 와, 저기 봐봐. 완전 무슨 나 같은 찌랭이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그런 동물인 것 같아. 어우, 사마귀 봐봐. 여기는 뭐 그렇고. 어, 이 형님들 아주, 어, 미지의 세계를 한번 또 한번 발굴해 보러 가겠습니다. 음, 여긴 아무도 없나? 이 미지의 세계는? 이 여기까진가 보네. 여기까진가 보다, 미지의 세계가. 그러면, 어이구, 우리 강력한 형님들 한번, 와, 씨. 여기 무슨 강력한 형님들 동산이잖아. 어? 뒤잡이! 와, 머리가 없어졌어. 아이고, 굉장히 어렵네요, 이게 게임이. 다시 한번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한번 해서, 여기 세 개나 모여있고, 아이고, 뚫고 먹고, 오케이. 뒤잡이! 몸통 잡고, 좋아. 예, 형님, 나도 이제 곧 진출한다, 형님. 좀만 기다려라, 형님아. 아이고. 아, 또 이런 식으로 또 머리가 없어지면 저는 도대체 뭐로 먹고 삽니까, 형님. 아, 진짜 답답하네요. 아니, 이렇게 머리가 없어지면 난 답이 없잖아. 안 그래? 가시로 지금 연명하고 있는데 가시 생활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아이고, 왜 이래 또. 빨리 가. 뚫어! 야! 이게 머리가 컨트롤이 되게 어렵네요. 컨트롤이 어려워. 넌, 넌 이미 죽어있다. 근데 가시밖에 안 주냐? 머리가 필요한데 나는. 얘들아, 머리를 내게 주렴. 아니, 기본 머리 이거 좋은데, 나 기본 머리 이거 좋거든? 근데 기본 머리 왜 안 주냐? 서운하다 진짜.
어, 머리 얻었다. 근데 이거 이 머리 난 별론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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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너 와서 죽는다 이제. 형 이제 세다. 머리통은 물론 마음에 안 들지만, 어? 혹시 여러분, 아, 야, 야, 이건 아니잖아. 내 머리 돌려줘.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를 찾았습니다. 좋아요. 야, 이제 여기 진출해볼게. 한번 가자. 음, 뒤를 잡아볼까? 뒤잡이? 이, 이 머리를 먹고 싶은데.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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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걸 잡아, 저걸 잡아야겠어요. 이제 몸통 저거 남았는데 어디 갔어? 어이구, 어이구, 형님 죄송합니다. 오케이, 저 머리, 저 머리, 어, 어, 먹었습니다. 이제 다시 약한 땅으로 가서 제가 패왕 자리를 한번, 패왕이 됐으니까 제가 이제, 와, 역시 머리 이러니까 무슨 벼슬에 오른 것 같아. 나 이제 엄청 세니까, 어, 난 이제 강하다. 야, 이 웅덩이는 내가 지배한다 이제. 근데 이 웅덩이는 이제 내 거야. 야, 뭐야 너. 가. 이 웅덩이는 이제 제 거예요. 와우, 와우. 너무 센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너무 센데? 하. 하. 야, 덤벼. 아니, 이게 뭔데, 얘네들 이렇게 형한테 까부니? 어, 야, 이거 안 돼, 안 돼. 먹을 뻔했네. 어? 형, 겁나 세. 야, 이제 너 여기. 오, 씨, 와. 보였습니까, 이제 여러분? 제가 이제 여기 패왕이 됐어요. 여기도. 여기도 이제 먹을 수 있어, 내가. 응? 내가 이제 여기 제왕이야. 어, 아! 아, 이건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어쩔 수 없지. 그러면 또 몰래 추적해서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야, 내 거. 머리 줘. 머리 줘. 이거, 나 이건 필요 없고 머리를 줘, 얘들아. 머리를, 머리, 머리. 근데 이제 다음 단계로 이거 머리 먹고 도전할 거니까 오지마. 아, 머리를 달라고. 머리를 달 주게, 친구. 머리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형이 다시, 아까는 이제 쳐 맞았지만 이제 형이, 와, 여기는 뭐냐? 이 장수풍뎅이? 야, 와, 야, 이 뭐야? 야, 씨. 야, 여기 뭐야? 다시, 다시 일단은 여기 뭐야? 여기 겁나 세. 일단 이거 먹어서 다시 사슴벌레 먹은 다음에, 아니다, 방법이 바꿨어. 방법을 어떻게 바꾸냐면 이걸 뽕뽕이로 얘들을 몰래 몰래 추격해서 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하나씩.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어, 어, 안돼, 안돼, 안돼. 야, 나 다시 올게. 다시 올게. 다시 먹고 다시 올게. 머리. 머리랑 좀 충전 좀 하고 올게, 형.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좋아. 이걸 일단 먹고. 어, 안돼, 안돼, 안돼. 먹고. 먹어서. 어, 야, 야, 나 망했다, 이제. 아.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배틀 먹으라고 해봤는데요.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페이스북 있으면 페이스북 친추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